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놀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취미거리를 지적이고 특허적으로 리뷰하는 Patently Play 유성원 변리사입니다.
유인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유 대표님, 요새 겨울이어서 우리 골프 못 치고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뭘 해야 되냐?
골프 리뷰를 해야죠.
장비질.
아, 장비지.
<laughs> 장비질 할 때야.
어, 그렇죠. 요즘 엄청 골프 드라이버가 됐든 뭐가 됐든 특허 분석을 엄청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진짜.
네, 맞아요.
어, 거의 본업처럼 지금 완전 꿰뚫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막 캘러웨이, 테일러메이드 막 그냥 타이틀리스트 맨날 보고 있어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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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예. 근데 요새 재밌는 특허가 캘러웨이에 꽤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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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재밌는 특허들이. 그래가지고 제가 캘러웨이 특허를 조금 오늘 소개를 네, 해보고 싶어서 주제를 선택해봤습니다.
집중적으로 좀. 음. 돈을 엄청 갖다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캘러웨이에서.
그렇죠. 예, 예.
연구 개발을 지금 알앤디 쪽으로.
근데 그 우리 앞에 리뷰했던 에픽 스피드 새로운 신상도 제가 봐도 뭔가 또 진짜 기대되고, 실제로 특허 나와 있는 걸 보면 야, 이렇게까지 진화되겠나?
음, 음, 음. 기대돼요. 음, 음,
야, 이제 타감이나 타구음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고, 뭐 이런 표면에 따라서의 각 그 어떤 뭐 오른쪽 왼쪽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감도 다 조절할 수 있고, 이런 시대가 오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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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에이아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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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이제 뭔가 조절할 수 있고 막 선택할 수 있는 뭔가 최적점을 찾을 수 있는.
채가 다 이제 만들어주는, 잡아주는, 몸뚱아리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채로 이제 다 해주겠다.
네, 그치. 네, 맞아요. <laughs> 어, 알아서 해주는 거야, 막.
어, 에이아이라고 하는. 어, 어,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되는 시대가 진짜 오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이 특허를 쭉 보면, 야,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건데 이렇게 계속 하나를 파고 들으니까 너무 괜찮은 거가 많이 나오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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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성원 변호사님도 계속 요즘에 골프에 대해서 굉장히 파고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음. 요새요.
예, 예.
이제 이거 좀 하다 보니까 전문가가 돼야죠.
그, 아, 그래서.
예. 저 요새 자, 자, 자동차 공부도 요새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이, 어, 그러니까요.
네.
아, 요즘 유능한 또 그 파트너분께서 오신 뒤로는 요즘 엄청 이제 막 심층적으로 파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제 이제 유능한 미국 변호사이자 뭐 변리사 자격까지 다 갖고 있는 아주 똑똑한 친구가 제 파트너로 이번에 조인하면서 제가 조금 <laughs> 여유가 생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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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얼굴이 폈어요. <laughs> 예.
약간. 예.
방송에 요즘, 어, 매진하고 계십니다, 요즘에.
아무튼 그렇죠.
음, 네.
어쨌든 오늘 이제 우리 리뷰할 거는 캘러웨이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에 특허 등록을 받은 거예요.
네. 네. 어, 뭐 거의 한 달 전이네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건 출원했던 거가 올해 삼월 이일이니까 우선 심사를 통해서 굉장히 빨리 심사가 돼서 빨리 진행된 특허거든요.
음, 음, 어허, 어, 그러네요.
그래서 아주 따끈따끈한 이제 특허이고, 근데 제가 이제 쭉 캘러웨이 특허들을 지금 보면 캘러웨이가 아이언, 퍼터, 드라이버, 골프볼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특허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음, 음, 음.
지금 누적된 미국 특허만 해도 이천 개가 넘는데, 음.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이제 드라이버만 조금 많이 좀 눈여겨봤거든요.
음.
예, 그랬는데 어, 도면을 보다 보니까 야, 이거 뭐야?
네. 음.
어, 도면이 너무 신기한 이런 장치가 딱 나와 있는 거예요.
오, 그러네요.
그래서 이건 지금 이건 좀 봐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리뷰를 하게 된 거죠.
어.
음, 음.
아. 또 심층 분석을 하셨군요.
예, 딱 도면 보시기에도 희한하죠.
희한하네요. 예.
예.
원숭이 뇌 같아요.
<laughs> 그렇죠.
어, 획기적이에요? 예.
자, 우리가 보통 이제 구질을 조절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예전부터 좀 나왔어요. 이렇게 무게추를 여기다 달아가지고 요걸 이렇게 이렇게 옮기거나 이렇게 옮겨서 보시면 요쪽에다가 옮겨 놓으면 드로우가 생기고, 즉 힐 쪽에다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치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이렇게 골프채가 있으면.
네.
그래서 이제 힐 쪽에 가깝게 놓으면 드로우가 발생하고 이쪽에 놓으면 페이드가 발생하고, 보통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그 테일러메이드의 알 십오라든가 로켓볼즈 뭐 이런 채들을 보면 또 이렇게도 조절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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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예.
요거는 이제 탄도 조절, 관성 모멘트를 가지고 최대한 뒤로 이제 밀어나갖고 이제 하게 만들려는 그런 이제 의도들이 있었죠.
예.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거는 그 모든 게 너무 간단하게 조절이 돼요.
음. 예. 어, 희한하게 생겼어요.
응, 딱 봐도 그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어, 예.
예. 자, 도면을 보시면 자, 다이얼이 있습니다.
예.
다이얼.
음.
음. 솔 부분에 보면 이런 다이얼 형태가 골프공, 이거 디자인도 이렇게 나올 건가 봐.
음. 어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에픽 스피드 다음 모델일 것 같아.
어.
다음 다음 모델일 것 같아. 왠지 적용되는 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네요.
어, 어,
에픽 스피드는 지금 일단 출시했으니까.
어. 어, 디자인은 이렇게 적용 안 됐잖아요.
예.
근데 지금 바닥면 모양이 골프공 dimple 모양으로 이제 생겼어.
네. 음. 음.
이것도 내가 볼 때 디자인적 요소인 것 같은데 이게 다이얼처럼 원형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 이렇게.
예. 어. 어허.
그쵸?
오.
어, 돌아가게 돼 있고, 지금 이제 이 다음 도면을 보시면 여기에 무게추 나사가 달려 있어요.
예. 아.
자, 그래서 얘를 그냥 돌리는 거에 의해서 탄도를 높게 띄우기 위해서 제일 뒤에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엠오아이를 증가시켜 놓고 또 요거를 이렇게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돌려놓고 요걸 또 여기서 또 미세하게 요걸 가지고 또 조정도 할 수 있어, 정도를.
아. 어. 예. 어, 그러네요.
그래서 엠오아이를 증가시키는 또는 탄도를 조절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돌려갖고 여기다 놓으면 그게 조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max draw라고 돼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미니멈 드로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여기다 놓고 무게추를 여기다 두면 드로우가 최대로 발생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무게가 그쪽으로 가 있으니까.
그렇지. 예. 그 다음에 또 요거는 이제 페이드겠죠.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돌려놓고 반대로 돌려놓고 여기다가 무게추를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음. 근데 기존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그냥 좌우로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무게추가 이렇게 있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음. 음.
무게추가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돌리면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음.
뭔가 조금 더 기능적으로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그냥 예전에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돼서 모양도 별로 보기 좋지 않았어요.
예.
이게 구멍이 뻥 나 있잖아.
그렇죠. 어. 예.
여기 뭐, 뭐 먼지 들어갈 것 같고 모래 들어갈 것 같고 별로 모양도 보기 좋지 않았는데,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진 볼의 dimple 모양을 형상화 시켜 놓고, 그 다음에 그걸 다이얼처럼 여기서 돌아가게 만들어서 돌리는 걸로 간편하게 드로우와 페이드 구질을 조절할 수 있고, 동시에 모두 조절할 수 있냐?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어. 음. 예. 음. 어.
탄도, 스핀량, 예, 백스핀량 이런 것까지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음. 음.
예.
음.
이게 지금 특허 기술을 출원했다는 거였잖아요. 어, 등록을 받은 거잖아요.
등록받았어요. 어, 특허 등록을 받았어요. 네.
아, 뭔가 이제 드라이버 name명만 이제 결정 짓고서 신상으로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건, 이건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너무 조절 방법이 이 조절하는 거에 있어서 제일 제가 봤을 땐 가장 진화된 조절 방법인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음, 음,
음. 드라이버 헤드의 모양과 그 안에 조절하는 모양이 어떤 원심력 같이 이렇게 같이 쌍두마차처럼 이렇게 같이 통일화 돼갖고 같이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주거든요.
음.
근데 뭔가 기능적으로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그쵸.
이것도 나오면 아마 바로 살 겁니다. <laughs> 어떤 드라이버 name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우리 유성원 변리사님은 반드시 꼭 살 거라는 거.
<laughs> 예. 아, 그럴 것 같아요, 또.
장비 덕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쳐보셔야 돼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특허가 났으니까 아마 이 다음 다음 모델에 이게 적용돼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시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뭐 제가 사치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럼요.
<laughs> 어, 학문 탐구를 위해서.
아, 근데 기대가 되네요. 이거 진짜. 아, 캘러웨이가 무섭습니다, 요즘에. 캘러웨이가 이렇게 특허 기술을 내는 게 기존에 없던 다른 브랜드에서 시도하지 않았던 특허 기술을 계속 뿜어내는 걸 보니까 뭔가 하나 그러다 얻어 걸릴 것 같아요. 뭔가 하나 대박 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음, 맞아요.
어,
매버릭도 사실 어떻게 보면 대박 드라이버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나오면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디자인적으로도 꽤 괜찮아 보이잖아요.
음. 음. 어, 어, 완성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맞아.
깔끔할 것 같아요. 이런 게 없으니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이런 게 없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것도 기대되는 역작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음, 음. 이름이 뭘로 나올 것 같으세요? 우리 한번 나중에 나오면 한번 맞춰보게 할까요? 우리 방송에서 한번?
매버릭 다이얼?
매버릭 다이얼.
<laughs> 어, 아니면 뭐, 뭐라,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어, 매버릭 휠?
매버릭 휠? <laughs> 매버릭 달구지?
어. <laughs> 매버릭 동그라미? <laughs> 어, 뭘로 나올까요?
<laughs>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어.
왜냐면 특허를 통해서 어떤 회사의 기술을 미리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뭐, 뭐 이 휴대폰도 애플의 특허들만 전문적으로 리뷰한 블로그가 있어.
음. 음.
우리 티비 이름이랑 되게 비슷해요.
음.
Patently 애플이라고 하는 블로그가 있어요.
어.
유명해.
어, 그렇군요.
유명한. 그래서 애플에서 나오는 특허들을 공개되면 바로 찾아가지고 야, 애플 이런 특허를 냈어.
어.
이, 앞으로 이런 게 나올 건가 봐.
어.
이런 거를 이제 블, 어, 알려주는 거야.
어. 예상을. 음, 음, 음.
우리도 이제 그런 좀 음, 골프와 자동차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아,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예, 좋네요.
예.
장비 덕후이시고 또 골프 덕후이시고 해서 어, 많은 골프인들이 아마 나오면은 아마 그래도 다 사고 싶어 하시고 역작이 되지 않을까.
신났어. 네. 음.
캘러웨이 이렇게 지금 돈을 갖다 쏟아 부으면서 특허 출원하고 기술을 막 내뿜고 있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거 나오면 또 여러분들 저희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들 관심 갖고 아, 여기서 야, 패플티비에서 봤는데 이게 이거 캘러웨이 특허되더라.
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음. 음, 진짜 나왔다.
야, 이게 또 확인하시면 좋겠네요.
음. 좋습니다.
네.
예, 이렇게 저희는 앞서가는 방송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첨단 방송.
음, 첨단 방송 특허적으로 리뷰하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 좋아요, 알람, <laughs> 아니 다시 다시
네, 음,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부탁해요.